하동 화개장터에서 15분만 더 가면 전남 구례에 있는 운조루에 닿는다. 18세기 영조 때 지어진 대표적인 양반집. 운조루의 명성은 건축학적 아름다움 때문만은 아니다. 통나무를 파서 만든 독특한 뒤주 때문이다. 타인능해, 가난한 사람이 언제든 가져가도록 사랑채와 안채 사이에 뒤주를 놓고 항상 쌀을 채워놓았다 한다. 한 해 쌀 200가마니를 수확했는데 그중 40가마니를 이웃에 내어놓았다 한다. 그런 인심 덕분인지 여순 사건과 빨치산으로 이 일대가 온통 화염에 쌓일 때도 운조루는 무사히 살아남았다. 이웃을 생각했던 류씨 집안의 정신이 지금도 이 집에 향기를 드리우고 있다. 운조루 앞에는 빨래터도 있고 삼신산을 뜻하는 작은 섬이 있는 조선시대 전통 연못이 있다. 운조루 유물전시관도 있다. 경상도 출신으로 전라도에 정착한 류이주는 경상도식과 전라도식을 혼합하여 운조루를 지었다 한다. 그리고 집보다 더 아름다운 전통을 남겼다. 구례 운조루를 떠나 다시 하동으로 돌아간다. 목적지는 섬진강변에 있는 평사리 공원 야영장이다.